아, 좋아, 좋아. 좋아. 더.
뭐야? 형님 장어 잡았나 진짜?
큰 거 같은데?
어, 커요.
어. <laughs> 어.
존나 큰데.
더 세게.
아니 형님 고기 걸려 있어요.
어, 뭐 달려있어 지금. 금방 박힌 거 나왔다.
박힌 거 나왔어요.
응.
어.
<laughs>
형님 박습니다, 박습니다. 빨리 와, 빨리 챔질해야 돼요.
더 빨리.
와, 이거 사진 한번 찍어가지고.
큰 거다, 큰 거 같다. 이거 아무래도 야, 이무게 한 마리 건진 거 아니야? 아, 석종이 또 일 내쁜 거 아이가 이거.
맞아요.
아니, 흔들림 없으면은 짱어일 확률이 커. 오, 뭐 나온다. 빨리. 안녕하십니까, 은둔고수 장어입니다. 어, 이제 그 금어기가 끝나가지고 본강입니다. 어, 본강 쪽에 오늘 어, 동생하고 어, 동출을 또 했고, 어, 일단 메기를 뽑는 데까지 뽑고 그래야지만 이 장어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 낚싯대는 어, 사오공 대 다섯 대, 오공 대 다섯 대, 어, 그리고 채비는 반유동 채비 다섯 대, 아, 유동 채비 다섯 대, 어, 이렇게 해서 총 열 대로 어, 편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끼는 어, 말지렁이로만 어, 잡어가 좀 있더라도 메기가 붙어도 블루길가 붙어도 오늘 한번 좀 뽑아내는 대로 열심히 뽑아서 장어가 나올 수 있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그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입질입니다. 저, 저 오른쪽 세 번째. 예. 아, 또 블루길이 아닌가 싶네요. 지렁이 맛만 보고 가뿐네. 아, 확실히 본강 쪽이 어, 사이즈들이 큽니다. 그 지류 쪽, 샛강 쪽에는 그래도 사이즈들이 좀 작, 메기나 블루길이나 이런 게 좀 작았는데, 이 본강 낙동강 쪽에는 메기도 올라오면은 뭐 사이즈가 아주 크고, 어, 장어도 분명히 올라오면 아주 클 것 같습니다. 일단 바쁘더라도 오늘 열심히 한번 어, 잡어를 퇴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더.
뭐야? 형님 장어 잡았나, 진짜?
큰 거 같은데?
어, 뭐예요?
어. <laughs> 어.
얼마 큰데?
더 세게.
아니, 형님, 고기 걸려있어요.
어, 뭐 달려있어, 지금. 금방 박힌 거 나왔다.
박힌 거 나왔어요.
응. <laughs>
형님, 박수입니다, 박수입니다. 빨리 와, 빨리 챔질해야 돼요.
더 빨리.
와, 이거 사진 한번 찍어가지고.
큰 거다, 큰 건갑다. 이거 아무래도, 야, 이무게 한 마리 건진 거 아니야? 아, 석종이 또 일 내쁜 거 아이가, 이거.
맞아요.
아니, 흔들림 없으면은 짱을 확률이 커. 오, 뭐 나온다. 딸려온다. 뭐 딸려온다. 빨리빨리, 더 빨리. 완전히 빼내야 된다.
쓰레기 걸었네, 형님.
<laughs> 아, 내 미치겠다.
아, 이게 소리가 너무 심해.
아, 석종아.
그거 아닙니까, 형님? 아, 저쪽에 고기가 죽네.
어, 뒤에 달려있다. 아, 강준치가. <laughs>
애기가 막 형님 물고 나오고. 옆에 집어 형님 다 잡았네.
뭔데, 메기가, 우와, 크다. 자자자자.
이 풀도 못 하는데.
우와, 메기 사이즈 봐라.
아니, 이 줄이 어디서부터 꼬아놨네, 형님.
와, 유속 때문에 밀렸나?
형님, 세, 아싸, 다섯 대 빼 못 하겠는데, 형님, 오늘.
밀렸네, 유속 때문에.
아니, 이거, 이거 어떻게 풀을. 아니, 형님, 고기를 좀.
뭐야 이거.
뭐예요?
아, 돌아버리겠네 정말.
뭐 길쭉한데?
어?
형님, 길쭉한.
깔치인데 이거?
누치죠?
어, 어? 아니, 강준치.
이게 강준치예요?
어.
이거는 또 길쭉하다서 무서워. 축하드립니다.
깔치 잡았다. 어? 깔치가 올라온다, 깔치가. 남강에서 아, 장어 낚시를 해봤습니다. 아, 어제 어, 붕어 씨알 좋은 붕어하고 아, 또 메기, 강준치, 어, 일단 다양하게 어, 잡어를 어제 밤새도록 어, 잡어 싸움에 어, 잠을 못 잘 정도로 어, 낚시를 했습니다. 어, 이 강 같은 경우는 어, 메기나 어, 가물치 이런 게 어, 계속 어, 멈칫하지 않고 주춤하는 그 시간이 없이 계속 어, 입질이 들어오고 어, 새벽에까지 역시나 아, 장어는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어, 메기 종류나 가물치 종류가 어, 아주 폭식하는 어, 어종이기 때문에 어, 특히나 어, 어제는 밤새도록 어, 메기하고 가물치 온갖 잡어 때문에 아마 장어도 어, 겁이 나서 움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이 지금 본강 이 남강 쪽에 어, 장어가 상당히 많은 곳인데 어, 어제는 아마 잡어의 활성도가 워낙 있다 보니까 어, 장어가 겁을 먹고 어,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장어 얼굴을 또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일단 지금 오늘 바람도 좀 잡혀 있고 강변이 되다 보니까 어, 일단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해서 어, 거기 가서 아마 장어 얼굴을 또 보여드릴 수 있게끔 어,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장어 얼굴 보기가 가장 지금 힘든 시기네요. 어, 일교차가 또 큰 폭으로 어, 올랐다가 또 새벽이 되면 툭 떨어지고, 어, 이런 것 때문도 또 문제일 수도 있고, 어, 일단은 어, 장어를 얼굴 어, 보여드릴 수 있는 어, 그런 포인트로 이동을 해서 어, 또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어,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